무엇보다 노만석이라는 사람이 어 일단 대가 약해 보니까.
네.
그러니까 쫄아가지고 항소 포기는 했는데 나한테만 그래, 나도 힘들어 죽겠다, 막 하루 휴가 내고 막 나도 가족도 있고 막 온 기자를 전화 다 받아.
음.
그리고 오, 온 기자를 다 전화 다 받으면서 막 이건 이랬고 저건 저랬고 지금 사실 어 굉장히 위험한 수위 직전에 아슬아슬한 말들을 다 하고 있어.
인간 인간
맞
노만석이란 인물은 아마 이걸 막아주면 자기가 나중에 뭐 검찰 출신 대법관도 할 수 있고 법무부 장관도 물려받을 수 있고 아마 그런 생각을 많이 했을 텐데 지금 낙동강 오리알 돼버린 거거든요. 검찰들은 왜 자존심이 있냐면 옷 벗고 나가면 변호사로 잘 먹고 잘 사니까 그런 거예요. 근데 노만석처럼 검찰 후배들한테 다 죽일 놈이 돼버리잖아요. 그럼 옷 벗고 로펌 가서 누가 어느 대형 로펌이 노만석을 써요.
아. 음.
검사 후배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말빨이 안 먹히는데 이제 완전 갈 데 없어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거든요.
음. 음.
저는 나중에 뭐 특검까지 안 가더라도 정권 분위기 좀 바뀌잖아요.
음.
무조건 들고 일어나게 돼 있어요. 정권 말 가면.
음.
그러면 이 노만석이라는 사람은 다 불고도 남을 사는 것 같아요.
좀 차분하.
음.